더하기 사백팔십일 더하기 이백사십팔 더하기 백십사 더하기 칠십이 더하기 백삼십칠 더하기 이백이십일. 정답은 일, 이, 칠, 삼 더하기 사백칠십 더하기 이백삼십삼 더하기 삼백팔십이 더하기 삼십 더하기 오십일 더하기 사백십이. 정답은 일, 오, 칠, 팔 더하기 사백삼십오 더하기 백팔십육 더하기 삼백칠십오 더하기 이백삼십사 더하기 삼십칠 더하기 이십. 정답은 일, 이, 팔, 칠 더하기 삼백사십칠 더하기 백팔 더하기 백팔십사 더하기 십칠 더하기 백십칠 더하기 사백이십삼. 정답은 일, 일, 구, 육 더하기 백삼십이 더하기 팔십팔 더하기 구십구 더하기 백십오 더하기 백구십삼 더하기 사백육십이. 정답은 일, 영, 팔, 구 더하기 백십일 더하기 팔백오십팔 더하기 팔백육십오 더하기 팔백오십팔 더하기 칠백이 더하기 오백삼십삼. 정답은 삼, 구, 이, 칠 더하기 사백이십사 더하기 오백삼십칠 더하기 오백칠십칠 더하기 팔백육십오 더하기 삼백팔십이 더하기 백십팔. 정답은 이, 구, 영, 삼 더하기 삼백이 더하기 사백사 더하기 백팔십 더하기 오백삼십 더하기 이백삼십팔 더하기 구백오십. 정답은 이, 육, 영, 사 더하기 사백육십 더하기 구백삼십육 더하기 이백십이 더하기 이백팔십칠 더하기 팔백육십일 더하기 삼백육십사. 정답은 삼, 일, 이, 영.
더하기 사백삼십구 더하기 백육십일 더하기 칠백육십이 더하기 팔백십팔 더하기 육백칠십사 더하기 오백육십. 정답은 삼, 사, 일, 사 더하기 육백사십사 더하기 삼백삼 더하기 칠백구십팔 더하기 사백사십구 더하기 천구십사 더하기 육백칠십육. 정답은 삼, 구, 육, 사 더하기 육백사십구 더하기 이백이십 더하기 이백삼십사 더하기 백칠십칠 더하기 이백팔십오 더하기 팔백오십구. 정답은 이, 사, 이, 사 더하기 삼백칠십사 더하기 칠백구십삼 더하기 팔백삼십사 더하기 천팔백이십삼 더하기 천육백칠십구 더하기 사백이십사. 정답은 오, 구, 이, 칠 더하기 팔백팔 더하기 이백 더하기 이백육십 더하기 사백구십일 빼기 이백칠십 더하기 이백삼십이. 정답은 일, 칠, 이, 일 더하기 칠백이십팔 더하기 삼백팔십오 더하기 팔백사십육 더하기 삼천팔백육십구 빼기 팔백이십육 더하기 구백구. 정답은 오, 구, 일, 일.